네, 자, 그림과 같이 자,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k가 있고요. 자, 그리고 y는 3분의 1x, 자, 그리고 y는 2x가 만나서 이렇게 ab 그리고 o가 있는데, 자, 요 안에 삼각형 보이시죠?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자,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이때 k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어떤 방법을 풀어야 될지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요렇게 이제 삼각형을 보는데 아무 생각 없이 막 교점 찾고 막 이러는 게 아니고, 자, 생각을 좀 잘해 주셔야 되는데요. 무게중심의 성질을 이용할 겁니다. 자, 무게중심은요, 중선의 교점이잖아. 자, 그래서 자, 여기에서 O라는 점도 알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점을 이용해야 돼. 다시 말하면 뭐 교점 찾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두 점의 좌표를 알고 있잖아. 그래서 이 두 점을 자, 연결을 한번 쭉 해보실까요? 자, 쭉 O하고 A를 쭉 연결을 해줘. 자, 그러면 요게 뭐가 돼야 되냐면 중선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길이가 이렇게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얘가 무게중심이거든요. 자, 그럼 몇 대 몇이다? 자, 2대 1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쌤은 뭐를 찾을 거냐면 이 점의 좌표를 찾을 거예요. 이 점의 좌표를 찾아서 그 점이 어디 위에 있다? 요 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점의 좌표가 지금 뭔지 모르니까요. 자, A, B라고 할게요. 이거를 쌤이 M이라고 잡을게. 자, 그러면 이제 O라는 점이 0,0이죠. 자, 그리고 M이라는 점을 A, B로 잡았어. 자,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 누구다? 얘인 거야. 2대 1로는 A로부터 2, 그리고 M으로부터 1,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 얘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우리 내분점 구하는 공식 아시죠? 자, 2 더하기 1 분의 자, y도 2 더하기 1. 자, x좌표는 x좌표끼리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주면 되지. 그럼 2a 더하기 0이 되겠죠? 자, 얘는 자, 2a, 2a가 됩니다. 자, y좌표는 y좌표끼리 자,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주면 되죠. 자, 그래서 2b가 됩니다. 2b. 자, 이게 무게중심인데요. 자, 그게 뭐하고 같다? 자, 얘하고 같다 하면 이제 끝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끝났죠? 정리해 주시면 3분의 2a, 자, 3분의 2b인데, 자, 그게 뭐하고 같다? 3분의 10, 3분의 10하고 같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A는 5죠. 자, B도 5죠. 자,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5,5가 되는데 이 5,5가 어디 위에 있습니까? 요 직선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5,5를요. 자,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k 자리에 대입을 해주면 이제 k 값을 구할 수가 있죠. 마이너스 15 더하기 k가 되어서 자, k는 얼마입니까? 네, 20이 정답이 되겠네요.